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리미트 모드 출시 기념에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수고링. 오늘 여섯 명이 할 거예요.
수고리댐.
아, 에프씨 이거 지금 통화 끊겨 있어가지고 저는 통화하는지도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시작하죠.
롤롤롤롤롤롤 문적 깨.
오늘 제, 저 말고 뭐 단칼이었나 만덕이었나 그 사람이 알아서 할 거예요.
아, 나 이거 어디야, 제.
반장이기 때문이에요.
후, 왔다.
한 대 때려줘. 아, 보수로 한 대 때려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구석에 있었어.
어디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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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깜놀. 어, 이거 이지.
오, 어, 아, 진짜.
음,
이렇고 바로 이렇게. 아, 와, 한 방이가 아니야. 어, 노멀인가?
이지요.
노멀은 어, 이지예요?
예.
이지가 한 방이 아니야. 나 짜증나. 아처보다 공격력 더 약해.
아, 저 한 방이에요, 얘.
저 한 방 아닌데.
이거 한 방 맞는데? 이 남자, 이 남자.
어디서 어디서 전 한 방 아니에요. 그래 짜증나요. 이제 현준이 님만 통화를 하고 있어가지고 통화는 아니죠, 한마디로.
폭주 제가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끄다! 아이, 무겁.
아이고 징그러워.
어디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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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와, 폭주.
이거 얼굴이 아까.
폭주 제 건데요?
폭주 말고.
제가 했던 건데요?
저기요, 왜 다 죽어요? 벌써부터 실패?
아니요?
아니 저기요 님. 아이 진짜. 와, 히트 진짜 와.
히트 정말 쓰레기네. 아, 진짜.
오, 나 때리려고 했는데.
아. 그때 내가
도와줄게요. 도와줄게요. 와, 그, 있는지도 몰랐어요.
내가 다 죽였어.
어쩔 수 없어요. 저 능력이 좀 쓰레기라서요.
여기
어떻게 이것도 한 방이 아니죠? 솔직히 이건 좀, 이것 좀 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서 트리, 역시 광역 공격. 어디서? 아, 안 돼. 그, 근데 여러분 아까 봤죠? 트리플 킬. 그 정도면 잘한 거예요. 어떻게 이지 모드인데 저기 한 방이 아니라는 게 더 신기해요, 전. 놀라워. 놀라워. 어, 나 죽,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오케이.
제가 그리고 폰을 사가지고 이제 유튜브 옮기려고 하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 다음 영상! 다음 영상에.
아, 그냥 여기에서 불 때려줘.
다음 영상에 가세요. 저도 들어갈게요. 바이바이 댄스 타임. 딴딴따라라라라. 어허. 이세이지. 이제 시작할 거예요. 넌 죽은 사람 따윈 안 봅니다. 아, 정말. 이렇게 내리자 그럼. 아, 뭐야, 언제 있었어?
아, 누가 죽었죠? 누가 죽었죠?
다 있는지도 몰랐어요. 나다 나 나 나.
아, 누가 죽었죠? 아, 누가 죽었죠?
여기 아마 이제 내려올 건데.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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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내려왔다.
와, 타이밍 진짜 힘들다. 타이밍도 진짜 힘든데.
누가 죽었죠?
제가요. 이거 진짜 아.
<laughs> 내려가다가 내려가다가 죽었어.
아. 아니, 어떻게 이 연속으로 죽지? 아, 페인터 진짜 쓰레기야. 어디서?
아, 덩치 누가 긁고 왔어? 아니, 덩치 누가 긁고 왔어?
이렇게.
아니, 막.
오, 오케이. 나 혼자 아니지?
<laughs>
근데 왜 나 혼자인 것처럼 보이지?
이제 다, 다 살아났어.
우와!
뭐 한 거야?
잘했다. 난 살아났다. 오!
뭐야?
하필 왜 살아나는 자리가 있다고죠?
맞아요? 전 뭔데? 난 뭔데?
오케이. 아!
아니, 좀비 안 살려줘.
또 죽었어. 그쪽으로 갈 시간이 없.
왜 저를 안 살려줘요?
저는 영웅을 살리는 역할입니다. 뭐야, 나 혼자야? 아니, 왜 아닌데?
아니요.
어디서? 오케이, 연타 공격을 날리는 거야. 아, 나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내리기까지.
오에. 아니, 뭐 페인터 한 대 때렸는데 저거 말이 됩니까? 솔직히 살려주세요.
와, 여기서 죽었다고. 와.
야, 페인터 한 대 싫어하냐? 저기요, 여기 페인터 너프 당한 것처럼 돼 있거든요? 페인터가 그, 이 안경잡이랑 어, 뭐예요?
어우.
와, 뭐야?
못 샀어.
솔직히 나는 죽을 수 있어. 넌 솔직히 만덕, 만덕 할망이랑 까까는 뭔데요? 어?
만족할 망은 뭐예요? 그럼 만족할 망은 근거리예요. 에? 잠깐만요.
우와, 나 잘못했어.
이러다가 제가 죽어요.
저 살려주세요.
지금 못 살려줘요.
제 유튜브 이름은 까먹었어요. 빨리 살려줘.
좀 못 살려줘요.
오, 어디서 어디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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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요.
저, 전 앞에 있는데 죽었어요. 수습에서.
어디서? 페인터 진짜 쓰레기네. 아, 네. 야, 도망가는 것도 힘들어. 근데 와, 어떡해. 이거 팀 페인터 너프 당했어요. 어떡해 어떡해.
오케이, 죽였다.
어떡해, 어떡해. 어, 안 돼! <laughs> 때리려고 했는데.
아니.
괜찮아요. 뒤에, 뒤에도 못 이기네.
덩치까지 왜 저한테 끌고 오죠? 아, 앞에 봐봐요.
어, 저기요? 아니, 왜?
이 사람 트로피예요.
저기요, 뭐 하는 거예요?
안 되겠다. 그냥 가.
이거 막판. 아주 짧은 막판이에요.
아,
페인터 진짜 쓰레기예요. 하지 마세요. 진짜 페인트 해보니까 뭐 장난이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 난 이, 나는 뭐나 할까? 아, 난 소드맨이나 해야겠다. 잘 못하는 소드맨이나 해야겠다. 고고싱.
저
싱사사사사사사사라.
잠깐만요. 제가 계란 스톤 걸게요.
스톤 못 걸어요, 님.
걸 수 있어요, 계란.
아, 그 스톤이요? 아, 나 순간 또 다른 스톤을 말하는 줄 알았어요. 이 소드는, 소드는 몇 방일지.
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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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우쭈쭈
이 페인터 이거 업해야 되지 않아요? 공격력? 너무 낮아요.
우쭈쭈 와박 와박.
페인터 어떻게 아처가 한 방인 걸 우리가.
우리가 죽일 거야. 우리가 우리가 죽일 거야. 우리가 죽일
나 순간 잘못했는데 딱 죽어.
어.
어디서? 아, 역시 직공은 왜 안 될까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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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바지를 쓱싹 하고 쓸어주면 돼요.
뭔데? 아, 니네가 뭔데? 니네가 뭔데? 어. 버프를 왜
아, 나 진짜. 어디서 더블 킬 누르겠습니다. 람지. 아, 아, 한 대 때렸습니다. 전. 저기요? 여기 뒤처리 나네요. 뒤 엄청 올라올 건데. 나 뒤로 빠지다 죽을 건데. 나부터 살리네. 역시 사는 사람. 내가 고수인 걸 알고 하다니. 지금 이건 침풀방인데 통화만 끊어진 거예요. 아, 목소리 한번 들려줄까요? 아니에요. 그래도 저거는 좀 비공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도 없이 그냥 통화 끊었어요. 계란 있습니까? 어, 나 잘못했다요.
뭐야?
소드는 처음이거든요. 수... 처음인 소드맨. 어떻게 될지 운명은.
이렇게 가죠. 이렇게 해버리면
운명은 운명은 아하, 왜 하필 왜 나한테 오고.
와박.
소드는 뒤로 가는 게 나아요. 그러다가 어디서 하면 돼요.
그건 나야? 아이고, 내가 죽여버렸나, 한 사람?
어디서요?
우와, 깜짝아. 우와, 깜짝아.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왜 난데?
어 깜짝아.
아, 난 진짜.
아, 나 진짜. 아. 괜찮아, 우리가 둘이 있어?
그렇죠.
어.
아.
뭐야?
하필 왜 계란이 옆으로 움직이는 걸까요? 요.
근데 왜 계란을?
우와, 돌진하는 사람 싫어하냐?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 나 살리면 되잖아. 아니, 저 살려주고 죽으면 되잖아요. 앞으로 쭉 가가지고. 아, 근데 죽을 것 같은데?
근데 한 명이 구십 렙, 구십 렙이에요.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저가 먼저 저 몰라 살려.
우와!
돌진 성공.
돌진 성공!
아, 단칼, 단칼 남았어.
어, 이거 아닌데. 고고싱. 어.
알았다,
아, 내가 다른 사람보다 살짝 빠르지.
그러다가 죽었지.
정답. 우와, 나 잘못했어 또. 아, 소드맨은 앞으로 공격하는 거면 됐다 치겠는데.
와, <laughs> 그냥 녹, 그냥 앞으로 온 거 녹여.
어디서, 어디서. 백 퍼센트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
이거 여기 일자구가 때릴 때 이렇게 해서 때려야 돼요. 신기하죠? 아. 와, 진짜 눈물 좀.
와봐, 와봐, 와봐.
와! 야, 누가, 아이씨, 만덕갈망.
나였, 나였는데?
만덕갈망. 아니, 만덕갈망.
그거 나, 그 좀비 나였, 내 거였.
뭐야? 아, 니거 아니야. 만덕갈망 이 끌고 있어서 하필 왜 난 살아나자마자 죽니? 어디서? 어디서? 아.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요?
저거 근데 왜 했는지. 어, 나도 여자고.
어디서? 어디서? 제가 이 쓰레바지 스턴을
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도망가고 고 여기선 절대 못 잡으니까 이쪽으로 빨리 가가지고 이쪽으로 빨리 가. 바로 이지를 하드로 만드는 능력을 보여줄게요. 이지를 하드로 만드는 능력.
이제를 하드로 마, 만들지 못하는
우와! 이지를 하드로 만들었습니다.
못 만들었습니다. 다 파괴해버렸습니다. 와, 진짜 만들어버렸대. 앞에 뭐야, 앞에 뭐야.
쩔죠? 이지를 이지를 하드로 만드는 능력. 이지를 하드로 만드는 능력.
와봐, 와봐.
아, 진짜 뒷사람 안 살리는 것 봐. 최대한 빨리.
지, 제가 경고 올리고 왔습니다.
여기요.
<laughs> 아,
착하게 갈아야지.
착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
네.
어디서? 다시 한번 해볼래요.
여기네.
어, 여기는 이지를 하드로 만드는 능력 말고 이지를 끝내는 능력. 오. 하! 쓰레바지를 받아라. 댄스 타임.
음, 마지막 스테이지다.
이럴 땐 댄스. 마지막 스테이지. 아, 막판 클리어 가나요? 클리어 가나요? 클리어 가나요?
아, 치킨 무한 눌러줘.
뽕! 들어 뽕! 아, 마마마야. 위험하잖아. 무슨 짓이야. 오, 무슨 차, 넌 아직 나한테 친구라 믿고 있자. 그건 큰 사건이야. 어? 누구더라? 어, 아니, 또르, 또르, 카텐바니. 누구였지? 아, 양양궁이잖아. 어, 너 어떻게 내 이름이 이럴 수 있는 거야? 난 원래 너 싫어하거든. 이런 진짜 넌 제 내 첫, 첫 번째, 첫 번째 제물이 돼야 돼, 송산아. 어? 그러기 위해선 내가 좀비가 되는 수밖에. 내 이성을 잃지 마. 내도 좀비. 오가가가 팡. 내가 바로 좀비 양양품이다.
잠깐만, 이것도, 오, 이것도 스톤 가돌.
저기 스턴 걸, 스턴 걸어주세요. 어디서?
뭐?
어디서? 오, 잠깐, 잠깐, 이거 폭탄 조심하세요. 스턴 걸면, 와, 오, 살려주세요.
와, 그 와중에 나 뭐야, 이거 뭐야?
어, 저기요? 오케이.
와, 진짜.
아니, 쟤 왜 우리도 다 똑같이 죽었죠? 오케이, 만덕이 바로 살리고요.
이렇게 나가이라.
저는 죽은 사람 바로 살릴 거예요.
아, 이거 누가 했어요?
어디서 더블 타. 오, 잠깐만. 어디서?
아니,
오, 잠깐 죽을 뻔. 어, 뭐야? 제가 죽였어요. 저, 저 아까 봤죠? 소돔에 총 해가지고 딱 죽였잖아요. 오, 이렇게 가요.
이거 다음이 막판 클리어하면
청에서. 아, 싫어요.
왜요? 에픽.
에피소드 투에 계속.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영상 이만큼.